오늘은 그 신생아 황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황달이 정말 그냥 자연스러운 거라고 들었는데 그 태어나면은 다 아기는 누구마다 황달이 생기나요?
예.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요. 보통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한 20% 정도가 아니에요. 황달이 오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또 원래 황달이라고 하는 거는 담즙 분비가 잘 되지 않아서 오는 거를 황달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 원인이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큰아이는 황달이 없었어요.
네.
근데 저희 이제 둘째는 딱 37주에 낳았거든요.
음, 네.
일주일 정도 병원에 있다가 퇴원을 해가지고 하루 이틀 정도 후에부터 얘가 약간 노래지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피부를 눌러보고 막 그랬거든요. 이게 색이 변하나.
예. 음,
그래서 저도 모르게 햇빛 같은 데다가 자꾸 이렇게 뉘어놓고.
이렇게 비춰보고,
근데 이제 일주일 있다가 이제 또 병원에 오라고 하잖아요.
예.
소아과에 갔는데 얘를 수치를 재보더니 바로 이제 대학병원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음,
중환자실로.
음, 어,
그래서 이제 가서 입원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뭐 2, 3일이면 된다고 해서 그냥 갔는데 갑자기 병원에 입원을 하면 엄마는 어떻게 할 줄 모르잖아요.
예. 음, 음, 당황하죠. 그렇죠.
그리고 갑자기 막 집이 <laughs> 허해지고 애를 좀 뺏긴 듯한 느낌?
그렇죠. <laughs>
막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근데 2, 3일 있으면 퇴원한다던 애가 노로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치료해야 된다고 한 일주일.
아이고, 음,
그리고 갑자기 열이 난대요, 밤에.
음,
그러면서 또 열이 난다고 하면서 갑자기 아침에 그냥 전화가 왔어요. 새벽에 열이 나서 뇌척수를 뽑았다는 거예요.
음, 음. 뇌염 의심스러워서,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뭐라고 했죠.
음,
왜냐면 그거를 미리 얘기를 하고 동의하에 해야 하는데, 그냥 전화로 새벽이었기 때문에 전화를 못하고 먼저 뽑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면회 시간에 와서 사인을 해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해서 한 달을 있었어요. 그 뇌척수도 한 두세 번 정도 뽑았고, 그러고 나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아이 상태가 참 괜찮았거든요.
와, 음, 음,
병원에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그냥 돈이 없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니까 계속 안 된다고 하면서 일주일 일주일 미루더니 바로 다음날 퇴원을 하라는 거예요.
음, <laughs> 음.
한 달 동안 온 가족이 잠도 못 자고.
그렇죠. 신생아니까 더 걱정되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셋째도 이제 똑같이 이제 수술로 날짜를 잡아가지고 그냥 태어나니까 혹시 그러면 어떡하나 막 이런 걱정이 돼서 막 혼자 생각을 해본 게 한약 같은 거를 미리 한 달 전부터 내가 애 막 튼튼해지라고 먹고 애를 낳으면 좀 괜찮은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런 건 어떤가요?
신생아의 황달의 원인이 딱 이거다라고 밝혀진 것들이 없기 때문에 황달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담즙 분비가 안 돼서 나타난다고 했는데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담낭이라고 하는 주머니에 담아놨다가 이제 필요할 때 쓰여지는데 그것이 잘 분비가 되지 않으면 담즙이 다시 역류해서 혈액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게 이제 온몸으로 퍼지게 되면서 노랗게 변하는 거거든요.
네.
담즙이 잘 분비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똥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생아들 같은 경우는 할머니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황금똥을 싸면 이 아이는 건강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네네.
그 이유가 그겁니다.
음,
담즙이 잘 분비되면 건강하다라는 뜻이고요.
음,
또 사실 이 담즙 안에 들어있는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 빌리루빈이라고 하는 성분은 뭐가 변해서 만들어지냐면 적혈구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피죠, 피.
네. 음, 네.
피가 이제 120일 동안 우리 몸에서 잘 활동하다가 이제 비장에 가서 파괴가 되고, 빌리루빈이 잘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비장에서 적혈구가 잘 파괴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고, 잘 파괴되고 있다는 얘기는 잘 만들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네.
신생아 같은 경우는 대사가 많기 때문에 피가 많이 만들어져야 돼요.
네. 음,
그래서 보통 피는 골수에서 만들어지는데 아기 같은 경우는 간에서도 피를 만들어냅니다.
음, 음.
황달이 심하면은 수술 같은 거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수술을 해줄 수가 없어요. 황달 수치가 떨어질 때까지 일단은 조치를 취하고 그게 떨어져야만이 수술을 하거나 뭐 다른 조치를 할 정도로 사실은 황달이라고 하는 수치거든요.
음, 네. 음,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출생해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황달기가 한 2, 3일 정도 왔다가 이제 그게 지나면서 이제 정상적으로 다 회복이 되어지는데 왜 오는지는 아직 정확한 이거다라고 명확하게 밝혀진 원인은 없고요.
네. 음, 네.
또 치료 방법도 딱히 없어요. 왜냐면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대부분 다 어떻게 해요?
오, 네.
모유도 분유도 다 끊고 그냥 물만 먹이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자기 스스로 그것들을 극복하고 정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유도만 해주는 거죠.
네. 그러면 예전에는 인큐베이터 같은 게 없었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치료를 했을까요?
그렇죠. 인큐베이터에 넣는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긴 해요.
아,
보통은 입원할 정도의 문제가 생기지는 않고요.
네.
너무 아이가 또 이제 영양이 부족해서 지치고 힘들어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잠깐의 수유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소아과에서 좀 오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애를 봤을 때 약간 노랗긴 하지만 그래도 애가 잘 먹고 잘 자고 막 했기 때문에 얘를 그냥 집에다가 좀 냅두고 내가 모유를 좀 끊고 모유 때문에 올 수 있다고도 하니까 분유를 좀 먹이면서 며칠 보고 싶은데 하루 만에 그냥 얼렁뚱땅 막 해서 쑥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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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계속 아쉬움이 남는 거죠.
음,
나는 집에 좀 더 데리고 싶은데 바로 입원을 해버렸고 퇴원은 하지 말라고 그러고 아직도 좀 뭐라 그럴까 그 남아있어요.
음, 음. 음. <laughs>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병원 측에서 첫 번째 큰 병원으로 가라고 했을 때는 황달 수치가 많이 높았기 때문에 가라고 했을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네.
대신 이제 큰 병원에서의 조치가 어떻게 되어졌는지 잘 모르겠지만 노로바이러스로 전염이 되고 또 그게 뇌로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서 뇌염까지 가지 않았을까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중간에 관리가 좀 어떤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은 들긴 하네요.
네, 네. 네. 제가 이번에는 황달이 애가 안 생기도록 더 신경을 쓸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한 출산 한 달 전부터 좀 운동도 열심히 하고 좀 제가 먹는 거를 신경을 쓰면은 좀 괜찮아질까요?
글쎄요, 그거는 복불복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이거다, 이렇게 하면 좋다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보통은 엄마들이 황달을 발견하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엄마는 아기를 거의 24시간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몸 색깔이나 눈 색깔이나 이런 게 변했다라고 생각을 잘 못하거든요.
네.
그래서 꼭 황달이 있는지 없는지는 주위 분들이, 외부 사람들이 보시고 얘는 약간 노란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니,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일단은 먼저 병원에 가셔서 황달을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간에 좋은 음식이 뭐예요?
음양오행에 나와 있는, 주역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간은 신맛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새콤한 음식을 드시면 간 기능이 좀 활성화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럼 엄마가 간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아이한테도 좀 영향이 갈까요?
글쎄요, 아무래도 영향이 갈 수는 있겠죠. 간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처음에 태어나서 황달이 이제 한 2주 안에 생기잖아요. 근데 보통 자연스럽게 없어지지만, 근데 엄마는 잘 모르지만 주위 분들이 혹시 노랗다라고 하면은 바로 병원에 꼭 가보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출산 한 달 전부터 제가 좀 관리를 해가지고 좋은 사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